지금은 이제 부모님 대를 이어서 감 농사를 짓고 있고요. 직접 제가 생산한 걸 가지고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서울에서 배웠던 걸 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도 하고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별난농부들이라는 농업회사를 만드셨어요. 뭔가 그 계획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국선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저희가 뭔가 미래 2년 뒤, 3년 뒤, 뭐 당장 내년 계획이 없잖아요.
음.
제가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한 그 내년의 계획은 세우지만 제 미래에 대한 계획을 사실 안 세웠어요.
네네. 아하.
지금도 그러니까 제가 증권회사 다닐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제가 귀농을 할 거라는 생각도 못했고, 제가 별난농부들 만들 거라는 생각도 못했어요.
음. 네네.
근데 어떤 게 있었냐면, 제가 이제 내려와서 저는 그 프로그램을 전공했고 아내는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희는 내려오자마자 쇼핑몰을 만들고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제 물건을 이제 판매하기 시작했죠.
네. 아하. 네.
그러니까 그러려고 하니까 브랜드화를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박스를 디자인하고 이제 그런 일을 처음엔 저희 것만 했죠.
네네.
그리고 그 관련된 이런 경진대회가 있어서 신청을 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입상도 하고 거기서 이제 대상을 받았죠.
네. 네.
내려온 지 1년도 안 돼서 저희가 전라남도의 큰 대상을 받은 거죠.
아.
근데 그걸 여기 있는 공무원이 보시고 이런 친구들이 있네라고 알아봐 주시고 이제 기회를 주기 시작했죠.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농업을 하기 시작했고 저희가 이런 IT 쪽에 재능이 있다는 걸 보시고 뭔가 기회를 좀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죠.
음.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랬어요. 쇼핑몰을 제가 직접 운영을 해보니까 저희 물건만 가지고는 쇼핑몰이 활성화될 수가 없어요.
네.
그때는 이제 감을 팔았으니까 감은 11월부터 1월까지 판매하면 끝이잖아요.
그렇죠. 그 나머지는.
나머지는 놀아야 돼요, 쇼핑몰에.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다른 농가들 제품을 같이 판매하고 싶은데 그분들은 쇼핑몰로 뭔가 쇼핑몰에 직거래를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물건을 올려서 판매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네. 음. 네.
쌀 가마니를 갖고 온다고 인터넷에 올린다고 판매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규격화 돼야 되고 소포장 돼야 되고.
네.
그래서 재능기부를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좋았던 건 뭐냐면 2013년도는 재능기부를 했어요.
네.
2014년도부터는 강사비를 주더라고요.
네. 아하.
근데 그때가 저희도 이제 신기했는데 반응이 완전 폭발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신기했던 게 이미 전산실이 만들어져 있었고 저희 내려오기 전에.
아, 그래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런 재능기부를 뭔가 시작한다고 했을 때 항상 종은 이상으로 사람들이 몰렸어요.
네. 어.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뭐지? 운명인가? <laughs> 저희가 내려와서 전산실을 만들려고 해도 불가능했을 거고, 또 저희가 관심 없는 분들한테 이런 그 재능기부를 할 테니까 뭐 해달라 해도 불가능했을 텐데 이게 다 갖춰져 있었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제 그 과정을 거치니까 그럼 우리가 뭔가 그 공동체를 만들어서 뭘 해보자.
아, 그게 별로 농부인가요?
그게 별난농부들이었어요.
아하.
네.
아, 근데, 비하인드 스토리가 없지 않겠죠.
네.
힘들고 어려운 일 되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일들이나 그걸 극복했던 이야기들 어떠세요?
제가 저의 전문 농업인이라는 그 말을 쓸 수가 없냐면, 이론적으로는 이제 제가 인터넷으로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제값을 받고 판매할 수 있을까?
네네. 음,
그러면 관행농법보다는 농약을 안 하는 친환경 농산물을 파는 게 낫겠다.
네. 네.
이건 당연히 모든 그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이론적으로 생각할 수 있죠.
음, 그렇죠.
근데 현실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주식으로 제가 번 돈을 말아먹은 게 아니고 친환경 농사 3년으로 <laughs> 다 말아먹었어요.
네. 네. <laughs>
하물며 제가 2016년도에는 저희 어머니가 나가라고 그랬어요.
웃으면 안 되는데. 네.
너는 농사하고 안 맞으니까 농사 짓지 마라.
아,
교육적으로는 제가 아무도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 보면 농업 분야는 그게 틀려요.
네. 네. 네.
실제 정말 농업, 그러니까 모든 직업이 마찬가지지만 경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하지만 제 어머니는 이런 직거래나 온라인이나 이런 브랜드와 같은 경우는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산 관련된 부분은 제가 그분들을 이길 수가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도 전적으로 따르고 있고요.
아,
대신 그 외적인 거, 판매 쪽에 대해서는 저희들 100% 의견을 따라요.
음. 어머니가 신뢰를 해주시고, 네.
그렇죠. 제가 장점이 뭐냐면 이런 인프라를 잘 활용을 해요. 영광군에 오는 청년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영광군 살겠다 그러면 주변에 어떤 인프라가 있고 내가 뭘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러면 정말 퍼즐 맞추는 것처럼 잘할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은 이거 질문이거든요.
네. 네.
이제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게 어떤 게 있으신가요? 라고 하는 질문을 원래 해야 되는데 제가 들으면서 깨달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청소년들이나 청년들한테 예를 들어 학력을 준비해라, 자격증을 준비해라, 준비해라, 준비해라 이런 얘기를 하지 지금 있는 자원이 무엇이 있는가를 탐색하라.
음. 음. 네. 네.
내가 내 경험을 맞추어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을 개발해라.
음. 네.
이런 이야기는 사실 많지 않거든요. 제가 그 전문 농업인이 아닌 농업 경영인으로서 앞으로도 농업시장 이 전망은 어떻다고 보세요?
네. 네, 네. 음.
힘들다는 얘기 너무 많이 하거든요.
모든 직업이 힘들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제 국선생님께서 지금 앞으로 이 청년센터, 그 센터나 청년 사업이 미래가 있겠습니까?
네.
말하면 정확히 모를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하기 나름이니까.
네.
그 부정적인 모습을 보면 한없이 부정적이고요.
네.
왜냐면 수입 농산물은 계속 들어오고 인건비나 농자재 값은 계속 치솟고, 또 여기 농촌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은 부족하니까.
음, 네. 음, 네.
또 긍정적으로 보면 지역은 노령화가 계속 심각하기 때문에 점점 내가 할 수 있는 폭이 더 넓고, 예, 또 지역 내 인구가 점점 줄어든다는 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점점 그만큼 커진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분야에 비전이 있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내가 이 일에 만족하느냐 안 하느냐.
네. 그러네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아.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본인 스스로 뭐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냐.
음. 음.
그러면 그것보다 더 좋은 직업이 없죠.
음.
네.
그렇다면 농업에 대한 그 희망이 있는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있을 겁니다.
네. 네네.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하루하루, 그러니까 오늘을 얼마나 충실하게 사느냐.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요? 제가 미리 받아봤던 질문 중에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고 그러면 굉장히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저는 과거로 돌아갈 생각이 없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더 미래로 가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왜냐면 저는 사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상당히 좀 만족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사실 재밌어요.
네.
하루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 중요한 건 지금이다.
뭐 내일 하지. 아니면 어제 뭐 잘못한 걸 가지고 뭐 고민한다고 고민하면 뭐 고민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해결되는 거.
그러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날 그날 하루하루를 좀 충실하게 좀 밀도 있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수고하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영광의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비슷한 맥락인데 주변에 본인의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어요. 또 주변 친구들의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또 주변 환경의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어요. 근데 그 단점을 보자면 사실 한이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단점은 평생 노력해도 극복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장점을 보자고 하면 상당히 많아요. 친구들의 장점, 우리가 주변 환경에 있는 장점, 그 장점만 보고 장점만 활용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너무 단점에 매몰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또 상대방의 장점을 너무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 재능, 그리고 본인이 활용할 수 있는 주변의 최대한 인프라, 뭐 물적 인프라, 뭐 인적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 본인이 스스로 만족하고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